응.
이거 그냥
타슈켄트에서 햄버거 먹기. <laughs>
외웠어요?
그냥.
싫어요?
아니, 아니, 좋아요.
아니, 나 다른 것도 봐도 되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잠시만요. 그 피자집, 토끼,
근데 햄버거 한번 궁금하긴 했어. 프랜차이즈 말고.
어, 해산물도 있네?
저기 해산물 못 먹잖아.
아니야, 근데 신기하다.
<laughs>
우즈베, 우즈베키스탄 어떤 해산물 있나?
어떻게 햄버거를 먹을 거야? 아니면은 뭐,
나는 햄버거 나, 다, 다 좋아. 그래서 햄버거, 왜냐면 자기한테 보여주고.
다 좋아 없어. 햄버거 맛있었어요?
햄버거 나는 너무 비싸서 한 번, 인생에서 한 번만 먹었어.
두 번째 먹으러 갑시다.
나한테 이거 너무 비쌌어.
아무튼 안쪽에 지름길 있으면은 이거 구경하면서 지름길로 가자.
집 어떤 거 근데 나는 이해 이해 못했어요. 그냥 어 그래서 다른 게 없겠지?
지름길, 빠른 길.
칸이잖아. 아, 이거 칸 아니고 이거 불 이거 호수 아니고 이렇게 쭉 이거 분수.
어. 호수? 연못. 분수. 어.
아이고, 나 바로 이해 못했군요.
아니, 저 타슈켄트 햄버거 궁금해서.
근데 이 느낌은 이거 그냥 우리 예를 들면 버거킹 느낌 아니에요.
응. 응.
이거 조금 뭔가 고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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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수제버거? 고급 햄버거? 타슈 여기 약간 유럽 같아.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중앙아시아에 와 있는데 확실히 옛날에 소련이어서 그런지 뭔가 유럽 같은 느낌이 있어, 건물이.
음,
이게 소련의 영향인가 봐.
설마 씨. 가, open soon, блять.
아!
이 고스트 맞지?
어, 어.
고스트.
아니, 일월 일일이라고 뭐 죄다 닫아버리네.
근데 이거 오픈도 안 했어. Open soon 써있지.
어. 원래 이 자리였다는 거잖아. 마, 그럼 망했네.
그런 거, 그, 어.
어떡하지? 이 근처 뭐가 있나? 잠깐.
아, 잠깐, 미안. 고스트 여기 있어.
아, 고스트 여기 있어? 우즈베키스탄 맛있는 햄버거집. 고스트.
자리 많, 많지. 내가 여기 많, 너무 비싸.
어. 자. 대박 비싸?
내가 먹었던 것보다 가격은 두 배로 올라갔어.
어. 올, 올라왔어. 어. 네. 진짜 완전 로컬 햄버거집이야.
이건 로컬, 이거 완전 고급.
어.
완전 고급.
왜냐면은, 영어 하나도 없어.
아, 근데 여기 햄버거도 있고, 자, 이렇게 설명해 줄게.
완전 로컬. 응.
어떤 거 있는지 자기 모르잖아요.
어. 응.
여기는 샐러드 있고, 이게 다 샐러드.
어.
이- 이거 스테이크.
어.
어,
스테이크 왜 이렇게 싸?
아, 그는 백 그램.
아, 백 그램에 칠십 원.
한국이랑 똑같네?
그러네.
아니, 아니, 한국, 아니, 한국도 비싸지.
음.
그래서 햄버거.
음.
근데 지- 이, 이, 이 레스토랑 유명한 거 햄버거 때문에.
아, 우리는 햄버, 햄버거 시킬까요?
근데,
이거는 메뉴 뭐예요? 카페.
어, 근데 이런 거 있어.
응.
햄버거?
어.
근데 감자튀김 없어.
어, 따로 주문하면 되지. 여기가 감자튀김이야?
가격이 봐봐.
어.
이거는 라그만 가격이야. 감자튀김 라그만 가격.
어.
많이 있네, 안에.
음.
버거킹 아니에요.
음, 완전 수제버거. 자, 여기는 햄버거 먹을 때 쓰라고 장갑도 줍니다.
네.
음.
확인했어요. 이거 따뜻한 건지 안 차가운 건지.
음.
따뜻해요? 아직까지.
음.
예, 그거 안 동였으니까 그래서 확인했어요. 안에 무슨 나올 거지?
음. 이게 이 식당의 시그니처 버거.
시... 아, 아.
감자는 웨지 감자. 그리고 올레샤.
그리고 김종환.
<laughs>
김종환.
되게 발음 뭐라고요?
김종 <laughs> 김종환.
<laughs> 귀여워.
아니, 김종환.
김정환.
김종환.
어.
아, 진짜.
<laughs>